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지금은 라디오 시대. 다 같이 들어보자. 지라시 네 시부터 여섯 시는 채널 고정. 라라라라라라라라. 다 같이 들어보자. 지라시. Let's go.
네, 정선희 문천식의 지금은 라디오 시대 삼 부 시작됐습니다.
네.
오늘은 전화 한 통으로 전국적으로 내, 시, 내 지식도 뽐내보고 퀴즈도 풀어보고 거기에 선물까지 챙겨갈 수 있는 행운의 콜센터가 준비된 날입니다.
그렇습니다. 퀴즈 대결 주제 알려드려야죠.
냉?
놀라지 마세요. 오늘이 영화의 날이라고 합니다.
아, 진짜요?
예, 우리가 모르는 그 기념하는 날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우와. 그렇네. 근데 왜 시월 이십칠일이 영화의 날이에요?
아, 이유가 다 있습니다. 아, 천구백육십삼 년 시월 이십칠일에 한국 영화 의리적 투구가 서울 종로에 있는 단성사 극장에서, 지금 없어졌죠.
아, 네.
예, 그 단성사 극장에서 처음 상영한 날이랍니다.
오, 그렇구나. 의미 있는 날이네요, 진짜. 한국 영화 첫 영화예요.
예. 음, 그런가 봐요.
의리적 투구.
오.
그럼 오늘 퀴즈 주제가 영화 관련된 분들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영화 보는 걸 좋아하는 영화 감상 매니아 환영하고요.
음흠.
또,
좋아하는 영화 하나를 왜 수십 번, 수백 번 돌려보는 매니아도 있잖아요.
어, 있죠.
예. 공포 영화면 공포 영화, 뭐 과학, 공상과학 영화.
음. 그렇게, 아, 장르만 파는 분들 있죠.
장르별로. 예. 집중적으로 한 장르만 파는 분들.
저는 액션, 막 건물 넘어지고 슈퍼맨 날라다니고 막 총 쏘고 막 슈퍼가 아 이렇게 나오고 이런 거.
음. 피 팍 터지고.
쌈박질하고 막 와, 막 이런 거.
나는 추리, 수사, 쫓고 쫓기고, 스릴과 액션.
추리요? 어. 아, 막 셜록 홈즈, 아, 막.
헉헉.
어, 이상한 거 보시네요.
왜요? 쫓고 쫓기는 헉헉이 왜요? 이 사람이 숨소리만 들어가면 다 이상하다고 생각.
어, 아니, 아, 사랑하는 거 보시지 왜 자꾸 막 정치 야망 이런 거 보세요?
왜요? 정치 야망에 관심 가지면 안 되나?
<laughs> 참나.
사랑은 당신이 하잖아.
<laughs> 그래요.
<laughs> 자, 영화에 관련된 모든 여러분의 관심을 총망라했습니다.
아니면 또, 네. 네.
영화 배우분들도 좀 도전해 주시죠.
아, 영화 감독님들도 어, 전화 주시면 저희가 기꺼이 받겠습니다.
예, 봉준호 감독님도 요즘 뭐 한가하시면 전화 주시고요.
예. 아, 이창동 감독님도 오늘 안 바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전화 주시고요.
예, 요즘 뜸하시네. <laughs> 예, 강동원 씨 또 뭐 그리고 뭐 우리 또 송강호 씨, 최민식 씨,
예. 예, 최민식 선배님도 오늘 안 바쁘시면 전화 주시고요.
이병헌 씨도 분발하시고요. <laughs> 예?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이렇게 해도 돼요?
안 되지.
근데 진짜 상상의 나래지만 이창동 감독님하고 봉준호 감독님 퀴즈 대결하면 진짜 웃기겠다, 그죠?
예. 대박이죠.
예.
우린 그날 그냥 그걸 끝으로 은퇴해도 돼, 사실은.
예, 봉준호 감독님 구호 기생충. 기생충! 이러면서.
너무 재밌다.
어?
아, 아쉽게 이창동 감독님이 일 대 영으로 <laughs> 지금 뭐 이러면서.
예. 아, 너무 재밌겠다. 예.
됐어, 여기까지 해요.
예, 예.
자, <laughs> 집에 가야죠, 이제.
자, 어디로 가야 되죠, 이제? 길을 잃었어요. <laughs> 아니, 뭐 집에 가. 퀴즈에서 선물 드려야 됩니다, 지금.
퀴즈 방식 간단합니다. 삼 판 이 선승제고요. 두 문제 먼저 맞히는 분이 대박 선물 전신 엘이디 피부관리기 요거 백만 원 넘습니다. 챙겨가시는 거고요. 대결에서 저도 참가 선물로 참기름 세트 챙겨드립니다.
아우, 샘지름.
예.
자, 코너가 마지막에 그 백만 원 상당의 상품을 탈 수 있는 지라시 복권이 또 준비돼 있습니다.
네.
숫자 네 자리 아무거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복권 숫자 네 자리 문자로만 참여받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은 라디오 시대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라디오 시대 참여해 주신 방법은요. 문자 샵 팔천일 번 열려있고요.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긴 문자, 포토 문자는 백 원 추가되고요. 스마트 라디오 미니, 스마트폰 미니 어플 무료로 이용해 주세요.
지금은 라디오 시대 삼, 사 부 도움 주시는 분들입니다. 올품, 현대오피스, 주식회사 스타리온 성철, 동진레저,
조아제약, 경북 북부연구원, 로덴푸드, 푸주옥 설렁탕 도가니탕, 신한벽지, 마더스제약,
국민연료 써연료, 동인비, 이공이일 부산국제기계대전, 대림산업,
두지 프로바이오틱스, 둔포농협 아산 맑은쌀 함께합니다.
환인제약과 함께합니다.
웃음이 묻어나는 편지. 누가 보내셨죠?
제목 최선을 다할 뿐. 경기도 용인시에서 임혜선님이 보내셨어요. 삼십만 원 상당의 상품 보내드리고요. 일 등급 한우 등심 천 그램 받게 되는 주간베스트 후보, 그리고 이백만 원 상당의 안마자를 받는 월간베스트 후보가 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아침에 조깅하면서 웃음이 묻어나는 편지를 다시 듣게 하는 아낙네입니다. 혼자 뛰면서 킥킥거리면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말세다 이렇게 쳐다봐요. <laughs> 하지만 그래도 말든 전 신이 난다 신이 나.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 얘기는 제 지인이 실제로 겪은 일인데 원활한 흐름을 위해 일 인칭으로 쓸게요.
아하, 지인 사연이군요.
예, 백 퍼센트 지인 사연입니다.
예. <laughs> 그럼요.
<laughs> 의심하지 말아주세요. 지금의 남편과 연애가 무르익을 때 슬슬 결혼 얘기가 나왔는데요.
아, 자기야. 아, 다음 주에 우리 부모님이 같이 밥 먹자 그러는데 갈 거지?
아, 가는 거는 상관없는데 난 아직 아무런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아이, 무슨 준비가 필요해. 인사만 드리는 건데 자기 있는 모습 그대로 그냥 딱 보여주면 되는 거야.
있는 모습 그대로? 아, 진짜? 괜찮을까?
아이, 괜찮지. 그냥 그대로 하면 돼. 일부러 노력하고 그러는 거 나 진짜 별로야. 진짜.
음, 저요. 살면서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혀봤거든요.
와우.
그래도 설마 달걀 프라이 정도는 해봤겠지라고 생각들 하시죠. 아니거든요. 저 진짜 공부만 하느라 달걀 후라이 사 먹었어요. 요즘 잘 나와요. 이렇게 되게 노른자 안 터뜨리고 동그랗게 만든 거.
어, 그런 게 있어요?
암튼간에 네, 그렇게 아무 준비 없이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된 거예요.
어.
아이고, 저저 고운 손 좀 봐라. 아이고, 곱다. 귀하게 자랐나 보다. <laughs> 아이, 그런 귀한 집 자식이 우리 천식이 같은 놈이 뭘 좋다고 이렇게 따라왔는가?
어, 아니에요. 천식 씨가 얼마나 잘해주는데요.
<laughs> 아이고, 어, 내 정신 좀 봐. 우리 과일이랑 그 사놓은 거 어디 뒀더라?
어, 어, 어머님 제가 가져올게요.
아이고, 어디. 가만히 앉아있으면 된다.
잠시 후 어머님께서 사과랑 배를 가져오셨어요. 저는 그 사과를 보는 순간 이상한 자신감으로 점수를 따고 싶어졌어요. 어머님이 들고 계신 칼과 과일을 거의 뺐다시피 했죠. 아, 어머님 제가 깎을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네 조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어, 어, 이거 왜 안 썰리지?
<laughs> 이리 줘. 그냥 내가 할게.
어, 어, 이상하다. 아, 어머님 저 이거는 할 수 있어요. <laughs> 이거 돌려깎기.
아유, 아니야, 됐어. 내가 할게.
아, 아, 아니에요.
어.
제가 할게요. <laughs> 자, 탁 칼을 집어넣고 조심 조심 돌려서 조심 조심. 아, 이건 껍질이 안 끊어지는 게 중요하잖아요. 아, 차근 차근 조심 조심.
아유, 내가 하면 되는데.
아, 저 할 수 있어요, 어머님.
<laughs> 그래요.
조심 조심. 아, 한 바퀴 성공했다. 이제 두 바퀴 이렇게.
인지야, 사과 대가리 나온 거 두 바퀴야, 그게 지금.
아, 안 끊기게 이렇게 조심 조심.
아니, 조금 더 힘이랑 속도를 줘도 될 텐데.
어, 안 돼요, 어머님. 그럼 끊어지잖아요. 아, 이제 세 바퀴.
아, 미치겠.
제가 사과를요, 놀라지 마세요. 한 번도 안 끊기고 네 바퀴나 돌려 깎은 거예요. 네 바퀴.
자랑스러워요.
장난 아니죠. 완전 기계로 깎은 것처럼.
네.
저도 몰랐던 능력이 막 들뜨기 시작했고 살짝 그 당시에 제가 흥분했던 것 같아요.
그래, 그래. 어, 네 바퀴. 아우, 잘해. 그래. 이제 마무리만 잘 돌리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아, 어머님의 격려에 저도 모르게 사과를 놓치게 됐고 사과가 따구르르 구르기 시작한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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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던 사과가 도착한 곳은 아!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시아버님의 싸라구니 부근. 어떡하지? 시아버님 얼굴이 빨개져서 일어나려고 하시고 엉덩이를 이렇게 살짝살짝 뒤로 빼셨는데요. 아, 어떡하지?
아이고, 아이고, 이게 왜 여기에 저, 아이고, 어,
아이고, 시아버님이 사과를 잡아 빼려고.
아이고,
사과 빼려고 할수록 사과는 자꾸만 아버님 <laughs> 속으로 들어가려고 구르고, 아유 어떻게 먹어. 사과는 손에서 미끄러지고 몇 번의 실패 끝에 사과를 검거했습니다. 조용히 시어머님께서는 저의 칼을 손에서 뺏으셨죠. 저는 불명예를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결혼 후 신혼집으로 두 분을 초대했어요.
어이구.
요리를 못하니까 집 근처 맛집에서 해물탕을 주문했는데요. 이 가게가 일회용 그릇이 아니라 냄비에 포장을 해주는 거라 아주 손님 접대하기엔 딱이었거든요.
음.
맛있게 두 분이 드시고 다음날 나들이 가려고 준비하는데 먼저 나간 시아버님이 현관 밖에서 실갱이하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나가보니
아니, 이거 저희 냄비예요.
아, 어르신 이거 저희 냄비입니다.
아니, 무슨 소리입니까? 우리가 어제 해물탕 먹은 건데.
네, 그러니까요.
예.
저희 집 해물탕이에요.
우리 집 해물탕이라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저희 집에서 배달해드린 해물탕입니다. 네. 냄비 주십시오.
아.
아, 밤에 씻어가지고 내놓은 냄비를 가게에서 다음날 점심쯤에 가지러 왔던 거예요. 아, 그것도 모르고 저희 시아버님은 냄비를 안 뺏기려고 그렇게 실갱이를 하고 계셨던 거예요.
아.
사과 사타구니 진입 사건에 이어 해물탕 냄비 사건까지 당하신 우리 아버님은 이제 저에게 주방 출입 금지 명령을 내리셨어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해다 주는 거 잘 먹기만 하라고요. <laughs> 이거 웃어야 할지 울어야 될지. <laughs> 그래도 웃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웃음 편지니까 웃어야죠.
<laughs> 네.
울음 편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보냈어요.
예, 예.
<laughs> 사랑하는 아버님, 어머님, 저요. 음, 이제 좀 잘하는데, 음, 다음 명절에 저 한번 전에 도전해보면 안 될까요?
아서라! <laughs> 육삼팔팔 님. 아, 선희 누나 중독성 있는 목소리, 그 캐릭터 이름 좀 붙여주고 싶어요.
아,
영심이 어때요? 부캐로 키워봐요.
어, 꽃님인데.
꽃님, 아, 꽃님이구나.
네.
티비 나왔잖아요.
네.
<laughs> 자, 김규리 님도 백 퍼센트 지인 사연 맞나요? 어, 너무 자세히 알고 있는 거 아닌가요?
호흡이 가닥가닥 너무 찰죠.
음, 그래요.
이거는
하여튼 뭐, 예.
억지로 돌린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지인 사연이라고 하시니까 저희는 믿어드려요.
예, 남의 얘기래요, 남의 얘기.
예, 예. 여러분도 지인 사연 보내주세요.
음.
예.
구구영구님. 아, 제 친구는요, 사과 깎을 때 감자 깎는 칼 달라 그래서 깎았대잖아요. 슥슥.
아버님, 감자 깎는 칼 있어요?
어떻게 하려고?
아, 이렇게 세로로 석석석.
면도하니?
이거 반은 깎았어요.
<laughs> 예, 씨 나왔다, 예.
다 깎았다.
<laughs> 아이고. 근데 지금 잘 하신다니까, 뭐. 예.
그래도 그렇게 해보려고 하는 게 저는 이쁠 것 같은데.
아, 그렇죠.
네.
시도하는 모습.
일을 만든다 만들어 하시지만 그래도 가만히 앉아서 왜 손님 있네 하고 앉아있고 입 벌리고 그냥 있는 것보다는 좀 빠릿빠릿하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어른들 눈에는 기특해 보이지 않겠어요?
음, 음. 그러네. 맞아요. 그럼요. 하려는 그 자세가.
응, 응, 그러니까.
예, 맞습니다. 예.
그래요. 모두 결혼할 때 이런 거 할 줄 아는 분들 없죠. 사랑 하나 믿고 가는 건데.
음. 그죠. 요즘은 특히나 그래요. 그죠? 예, 요즘은 신부 수업 받을 새가 어딨어.
그렇죠.
다 일, 일하고 막 그러느라고.
아, 우리 대박 선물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다고요? 그럼 지금 바로 신청해 주세요.
적당한 운으로 지식까지 알아가는 지라시 퀴즈쇼. 행운의 콜센터.
콜센터!
자, 오늘 영화의 날을 맞아서 오늘은 영화를 좋아하고 영화에 관한 일을 하는 분들과 퀴즈 대결 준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퀴즈 도전자 어, 두 분 바로 만나볼 텐데요. 첫 번째 도전자. 영화 노팅힐을 보고 그대로 똑같이 프로포즈 하셨다는 유경수님입니다. 어서오세요.
자, 유경수님. 자.
영화처럼 살고 영화를 사랑하는 영살 영사 유경수입니다. <laughs> 오늘 퀴즈 잘 풀어보겠습니다.
화이팅! 유경수님 안녕하세요.
와, 유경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노팅힐에 어떤 프로포즈 장면이 있었죠? 제가 까먹어서.
아, 저기 남자 주인공이 마지막에 이제 여자 주인공 찾아가듯이, 예, 저도 뭐 저희 집사람한테 예, 그 영화를 같이 보고 어, 그런 마음으로 너한테 가겠다고 이렇게 프로포즈를 했죠.
음, 찾아가세요. 예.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와.
그 마지막 장면, 왜 벤치에서 여자 배우 줄리아 로버츠가 이렇게 만삭인 배로 누워있고 휴그랜트 무릎 베기하고 요거 따라 하셨어요?
아니, 거기까지는 <laughs>
<laughs> 벤치 섭외가 안 되는 거야, 벤치 섭외가.
예, 그렇죠. 예.
그렇군요.
아내분하고는 어떤 장르 영화를 즐겨 보세요?
네. 어, 뭐 결혼하기 전에 그때는 개봉관 시절이어가지고 뭐 아침에 보고 점심 먹고 또 저, 오후에도 보고 뭐 그래서 뭐 그때 영화는 참 많이 봤어요.
아, 그래요.
어, 서로 각자 이렇게 영화 취향이 같다는 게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와. 그럼요. 이것도 참 좋은 거죠. 어.
예, 주로 제가 많이 끌고 다녔죠.
<laughs> 어, 그럼 유경수님, 혹시 아내분 닮은 영화배우 생각나는 분 계세요?
네.
잘 대답하셔야 됩니다.
어, 뭐 저는 정말 개인적으로
네.
네.
하지원 씨 닮았다고 생각하는데
어, 진짜요? 어, 미녀시구나.
오.
아, 그럼 경수 형님은 누구 닮았어요?
저요?
예.
저는 임창정?
어.
오!
<laughs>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예.
그림이 그려지는데요.
어, 그러니까요.
좋아요.
자, 우리 유경수님 두 번째 도전자 만나고 오는 동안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네, 자, 아, 유경수 씨에 맞서는 두 번째 도전자입니다. 영화가 너무 좋아서 아내의 잔소리도 꾹꾹 참아가면서 다 보고야 영화, 아, 잠을 잔다는 영화광 성승환 님입니다.
여보세요?
네, 영화가 좋아 아내 잠들기만 기다리는 대구에 사는 승수환입니다. 지라시 화이팅!
화이팅! 어, 약간 액션 영화 좋아하실 것 같은데, 느낌이.
네.
그러게요.
<laughs> 장르 있어요? 좋아하시는 장르.
아, 사랑 영화도 좋아하고요.
어.
영화, 전쟁 영화를 좀 좋아하는 쪽입니다.
아, 야, 근데 영화를 얼마나 좋아하면 영화 강의라고 본인이 얘기를 하세요. 일주일에 영화 한 몇 편 정도 보세요?
영화는 티비 통해서 거의 매일 보는 쪽입니다, 지금.
아, 진짜요?
아, 요새 티비로 잘 돼 있으니까.
네.
그쵸. 한 영화를 최대한 반복해서 본 횟수가 제일 많은 게 몇 번이에요?
한 열 번 이상 본 거 있어요.
잉!
아니, 승환 형님 어떤 영화를 이렇게 많이 보셨어요?
우와.
그, 제가 전쟁 영화를 좋아하다 보니까
네.
예, 예.
라이언 일병 구하기를 한 열 번 이상
라이언 일병
라이언, 아,
봤죠.
구하기.
최고죠, 진짜.
그 명작이죠.
그, 예, 최고입니다.
근데 아내분이 왜 잔소리하세요? 늦게까지 보세요?
네, 영화를 보면 <laughs> 아내 잠들기 기다렸다가 영화를 보기 시작하는데
네.
네.
꼭 중간에 제 사람이 한 번씩 꼭 나와요. 나오다 보니까 나, 나올 때마다 잔소리를 해요.
네.
안 잔다고.
그죠. 그 다음날 피곤한다고 하니까, 그죠?
그렇죠. 맞아.
네, 아무래도 그런 게 있죠.
예.
네.
아내분이랑 같이 보시면 될 텐데 좀 안 맞아요, 영화 취향이요?
어, 아내는 출근 시간 때문에 한 열한 시 반, 열한 시 되면 잠들어요.
아. 그쵸. 아, 그게 또 다르구나.
진정한 우리 영화광 성승환 씨는 그러니까 잠을 줄여서 영화를 보는 거예요.
그쵸. 진짜 영화 강이네.
그렇죠.
자, 그러면 유경수님, 성승환님 두 분 인사 나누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우연히도 두 형님이 나이가 동갑이십니다. 자, 구호 한번 정해야 될 텐데 유경수 씨, 그 구호 뭘로 할까요?
그러게요.
예, 아들 이름 끝자 호자랑 딸 이름 끝자 아자에서 호아로 하겠습니다.
호화!
호화, 호화. 자, 성승환 씨 구호 뭘로 할까요?
저는 영화로 하겠습니다.
영화, 호화, 영화.
영화.
알겠습니다. 구호 외치는 연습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과 동시에 구호 크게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영화!
호아,
어, 영화가 살짝 빨랐습니다. 자, 우리 두 분과 함께하는 이 퀴즈 문제 들으시다가 정답 아는 분 먼저 구호를 외쳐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문제는 오엑스 퀴즈인데요. 제가 드릴게요. 우리나라에서 역대 영화 최다 관객 수 일 위는 천십이만 명이 든 기생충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영화!
호아,
네, 영화가 빨랐습니다.
자, 성승환 씨 정답은요?
성승환님.
X!
X.
X! 정답입니다.
와우, 맞추셨어요.
우와! 혹시 일 위가 뭔지는 아세요?
아, 영화 제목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배두나 씨 나왔던 영화, 괴물인가?
아, 아니요. 명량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명량이 생각해서.
이순신 소재의 명량이 몇만입니까, 정선희 씨?
아,
천칠백육십일만 명.
이게 압도적인 일 등이네요. 오.
이 위가 극한 직업, 그리고 삼 위는 신과 함께, 기생충은, 아이고, 이십칠 위였습니다.
와, 천만인데도 이십칠 위가 있어요.
아, 그렇네요.
어, 대단합니다. 우리나라 진짜.
진짜 한국 영화 짱이에요.
예. 자, 성승환 씨가 지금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계시고, 유경수 씨 힘내주십시오.
네,
자, 우리 두 번째 문제, 아, 문천식 씨가 주실래요?
네. 그럴게요. 이천이십 년 또다시 스크린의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최초로 백만 관객을 돌파했던 유아인 주연의 살아있다에서도 이것들이 주인공으로 등장했는데요.
호아,
자,
호아, 유경수 씨,
좀비.
좀비 정답입니다.
좀비!
아, 역시.
예! 오.
자, 이렇게 일 대 일로 또 동점이 됐는데요. 어, 좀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영화 부산행, 드라마 킹덤 등에도 나오며 아이티 섬의 부두교 의식에서 유래한 살아있는 시체를 가리키는 이것을 묻는 문제였죠.
예.
좀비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똑같이 맞추셔서 일 대 일입니다, 지금.
자, 박빙인데요. 삼 단계 퀴즈로 이제 갈리겠네요.
정선희 씨 문제 주세요.
월트 디즈니사 애니메이션 영화인 이것은 작년 실사로도 제작이 되어 화제가 됐었죠. 원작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은 당시 인기 있던 배우들의 모습을 그렸다고 하는데요. 제스민 공주는 제니퍼 코넬리를,
호화!
자, 호아, 유경수 씨 맞추시면 우승입니다.
알라딘.
알라딘 정답입니다.
알라딘이요?
이 대 일로 유경수 씨의 승리입니다.
예! 우! 우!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laughs> 자, 우리 유경수 씨께는 전신 엘이디 피부관리기 보내드리고요. 성승환님, 잘하셨어요.
네.
이게 생방 중에 이렇게 빠른 호흡으로 박빙으로 퀴즈를 맞추기가 쉽진 않거든요.
예.
아마 아셨을 거예요.
그러게요.
네.
예.
성승환님께는 참기름 세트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승환 형님은 이제 형수님께 참기름 <laughs> 세트 갖다 바치셔야 되고요.
<laughs> 어, 네.
자, 유경수님, 승리의 기쁨을 누구와 함께?
네네. 저희 사랑하는 아내와 함- 함께 하겠습니다.
예.
전신 엘이디 피부 관리기고 요거 드리면 사랑이 육 개월 정도 더 진하게 유지될 겁니다.
와. 그럼요. 영화 더 보실 수 있어요, 이제.
<laughs>
예, 예.
<laughs> 예.
아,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퀴즈 도전 못하신 분들, 우리 청취자를 위한 청취자 퀴즈 나갑니다. 영화 이티의 포스터 기억하시나요?
어, 네.
한 소녀와 외계 생명체가 교감을 하며 손끝을 맞추는 장면인데요. 영화에서 가장 유명한 이 장면은 미켈란젤로의 명화인 이 작품에서 모티브를 얻었죠. 시스티나, 이 발음이 어렵네요. 시스티나 소성당 천장이 그려져 있으며 하느님과 아담의 손가락이 달락말락하는 장면으로 유명한 이 명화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보기 드립니다.
네.
일 번 천지창조, 이 번 신화창조, 삼 번 천지개벽.
어, 어렵네요. <laughs>
자, 정답 아시는 분들 문자 보내주세요. 샵 팔천일 번, 짧은 글 오십 원, 긴 글 백 원이고요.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아, 정답자 열 분 뽑아서 떡볶이, 튀김. 네, 우리 청취자 퀴즈 정답 발표할 시간인데요.
네.
정답은 <laughs> 천지창조였죠.
그렇습니다.
아, 김선미 씨, 이티가 천지창조에서 모티브를 얻었군요. 처음 들었어요.
음.
저도 오늘 처음 들었어요.
아니, 그 딱 사진이 보니까 똑같아요.
어, 그렇네.
예.
손가락 보니까.
<laughs>
팔오칠구 님, 일 번 천지창조입니다. 제가 당첨되면 천지개벽이겠네요. 아, 라임, 찌기는 라임.
예.
팔팔구일 님, 정답 천지창조입니다.
예. 저는 명화 속 주인공들이 발가벗고 있는 모습이 부끄럽더라고요. 작품인데도요.
내 스타일. 아우, 좋다.
자, 세 분 포함해서 총 열 분께 떡볶이 튀김 순대 세트 쿠폰으로 보내드릴게요.
자, 마지막 코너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께 희망을 드리는 지라시 복권 타임!
자, 백만 원 상당의 선물을 받아갈 행운의 주인공 두 분 어디 있지요?
Yeah, baby, come on, come on.
자, 근데 왜 두 분이죠?
지난주 이월이 됐어요.
어허, 어허.
이월이 됐습니다. 오늘 선물 주인공이 두 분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지 벌써부터 분위기가 후끈후끈 달아오르고 있는데요.
네.
천식 씨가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방법을 쭈악 알려주시죠.
참 쉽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복권번호 고르듯이 네 자리 번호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숫자는 어떤 것도 상관없어요. 전화번호 뒷자리, 내 생일, 비밀번호, 차량번호 등등 네 자리 숫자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백만 원 상당의 상품 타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김성호 추첨기 돌려서 무작위로 뽑은 숫자 네 개와 보내주신 숫자가 일치하는 한 분께 백만 원 상당의 선물 보내드립니다.
아, 정확한 집계를 위해서 민니는 안 됩니다. 문자로만 보내주셔야 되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샵 팔천일 번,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포토 문자는 백 원이 듭니다. 문자 기다리면서 설레니까 노래 좀 들을게요.
임창정이에요. 소확행.
내가 꿈 찾아 행복 찾아 하루하루 살아가다가 만나버린 괴로웠던 순간들 이 또한 다 지나가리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자, 이제 숫자 마감하겠습니다.
자, 공정함을 위해서 지금 시각 이후로 온 문자는 당첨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과연 어떤 숫자가 오늘의 지라시 복권 문, 복권 번호가 될지 김성호 추첨기 돌아갑니다.
자, 천씨가 뽑습니다. 천자리부터 갈게요. 눈 가리고. 나왔다. 아, 삼.
나왔다. 삼 번,
아, 백짜리 뽑을게요. 구.
구 번,
십짜리 들어갈게요. 오.
오 번.
마지막 일짜리입니다.
<laughs>
왜 읽어주냐면 정선희 씨가 노안이 와가지고 잘 안 보여가지고요.
아우, 진짜 못됐어, 진짜. 왜 저러니? 이 번, 삼, 구, 오, 이 번. 오늘의 첫 번째 행운의 번호입니다. 어, 티엠아이, 티엠아이, 진짜. 아, 그리고 노아는 저쪽 거리는 보이거든요.
아, 아, 멀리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가까운 게 안 보이는 거지.
아, 미안합니다.
어, 모르는 척 하기는. 자, 삼구오이.
근데 정선희 씨 요즘 왜 안경 안 갖고 와요?
예?
대본도 잘 보시고 시력이 좀 좋아진 거예요?
놀리잖아요, 당신이. 음. 나 대본을 외우는 한이 있어도 안경 안 낄 거야.
<laughs>
삼구오이.
아이고, 이런.
아이고, 당첨자가 없어. 어떡해.
하지만 괜찮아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자, 오늘 어차피 두 분 뽑기로 했으니까 오늘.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어요. 네네네.
네, 한번 봐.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습니다.
다시 합니다.
자, 다시 네 자리 숫자 뽑습니다.
자, 다시 할게요, 여러분.
잘 좀 뽑아봐요, 좀.
이거 뭐, 이거는 뭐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일단 해볼게요.
해봐요, 좀 감각 있게.
천짜리입니다. 이.
이 번,
백짜리입니다.
오, 일.
일 번,
십 짜리입니다. 아유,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영.
영 번.
마지막, 마지막. 일 짜리입니다.
공, 공 막 질질 흘리고 막, 어?
영.
영 번, 이일공공. 오늘의 두 번째 행운의 번호입니다.
아, 이천백 번은 있을 법 하지 않아요, 혹시?
있어야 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한번 될 때까지 오늘 가, 아, 될 때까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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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어떡해. 한 번만 더 해. 그래도 오늘 두 분 뽑기로 했는데 한 분도 안 생기면.
아니, 될 때까지 갑니다. 지라시는 그런 프로예요.
가요.
자, 한 번 더 밤새요.
밤새 시사 프로까지 다 먹어.
자, 오늘 될 때까지 갑니다. 자, 천짜리입니다.
오늘 다 먹어. 표창원님한테 전화해. 공 뽑자고.
아니요! 칠!
칠 번.
아, 뭔가 된다 싶다. 자, 자, 백 짜리입니다. 아니요! 십! 아, 뭐야.
정말.
십 뺄게요. 이상한 숫자가 있습니다.
예, 이상한 숫자 나왔어요.
다시요. 백 짜리입니다.
누가 우리 공에 장난쳐놓는 거야?
이!
이 번.
이것도 다시 칠 해주세요.
네, 칠이 공 에이에스 들어가야겠다.
십 짜리입니다. 육!
육 번.
네, 마지막 일 짜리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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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육!
육 번, 칠이육육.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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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없으면 또 해요. 어, 어, 없으면 또 해.
구공이오 님이 보내주셨어요. 칠이육육. 자, 이분 전화 연결 중입니다. 오늘 밤새도록 할 판이었는데.
아, 밤새 할 수 있어요, 나 진짜.
공 뽑다가 별이 빛나는 밤에까지 가는 거지 뭐.
<laughs> 김이나 씨 뭐라 그래, 김이나 씨.
예, 같이 뽑아, 같이 뽑아. 엠비씨 디제이들 다 모아서 공 뽑지 뭐.
예. 그 번호랑 다른 걸로 적어주셨어요.
번호랑 구공이오, 뒷번호 구공이오 쓰시는 분, 아시는 분. 아, 연결됐나 봐요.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구공이오 님.
아, 네네.
네, 쓰신 번호가 몇 번이에요?
아, 칠이육육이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콩그레츠요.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좋다 살았네!
<laughs>
와우.
아, 너무 축하해요, 진짜.
어, 어, 감사합니다.
아, 정말 힘,
아, 아,
<laughs>
예, 힘들게 만난 주인공이십니다.
맞아. 맞아, 맞아.
네네, 감사합니다.
두 분 뽑았는데 두 분 다 안 나와가지고 얼마나 마음 졸였는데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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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근데 이 어디 산 누구신지 일단, 어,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아, 저기, 일산에 사는 이현주거든요.
이현주님, 칠이육육 님이 어떤 의미가 있는 숫자세요?
네네. 어, 차 번호예요.
아, 차번호.
제 차 번호.
아,
네네.
아,
<laughs>
였어.
아, 비교적 가까운 데 사시는 이은주님
네, 네. 자,
네네.
반갑고요.
이 기쁨을
네네.
예.
누구와 함께?
아, 저희 신랑 손총마트 같이 하고 싶어요.
아, 가족과 함께요.
가족이랑 같이.
예, 그렇습니다.
네네.
저희가 빨리 최대한 그 백만 원 상당의 상품 최대한 보내드릴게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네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우리 시간 나는데 한 분 더 뽑아요. 예, 예.
바빠요, 바빠. 한 번 더 갈게요.
어차피 두 분 뽑기로 했으니까.
어, 태어나서 네 번 뽑는 거 처음이에요, 저.
예.
자, 갈게요.
될 때까지 한다고 그랬으니까.
천잔입니다, 여러분. 자, 기뻐해 주시고 다시 뽑습니다.
아뇨!
아니요! 내가 할 거야. 이.
이 번.
백 짜리입니다.
아, 쓸데없는 독점욕, 독점욕.
아니요!
소유욕.
사.
사 번.
십 짜리 갈게요. 아니요! 꼭 대라, 꼭 대라, 진짜. 영.
영 번.
마지막 일 짜리요.
자, 이사영.
아니요!
팔! 팔! 이사공팔 오늘의 행운의 번호입니다.
이사공팔 있을 거예요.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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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번, 한번 더 해?
없어.
밤새요, 밤새.
나가, 나가, 나가.
아.
또 뽑아, 또 뽑아, 또 뽑아.
아니래요. 이월 안 돼요.
한 번만 또 뽑아요.
이월 안 돼요. 다음 주. 그럼 다음 주에도 두 번 뽑는 거죠?
재밌는데, 공 뽑는 거.
그죠, 안 피디?
아, 문천식 씨 하루 종일 공 뽑기만 했으면 좋겠다. 너무 좋다.
하, 왜요? 저 고생하는 게 좋아요?
어? 예. 네. 너무 행복한데요? 몰랐는데.
나쁘다, 진짜.
<laughs> 광고 듣고 올게요.
아유. 예. 오늘 신청곡이 들어왔는데요. 공사오팔 번님께서 큰언니의 오십육 세 생일을 축하한다고 신청해 주신 노래가 있습니다.
네. 음, 이문세 씨의 붉은 노을 이 곡 들려드리면서 저희도 인사드릴게요.
예, 내일 네 시 오 분에 돌아올게요.
저희는 고맙습니다.